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윤창중입니다. 방금 전에 박근혜 대통령이 수감 중인 서울구치소를 갔다 왔습니다. 검찰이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구형을 29일 하겠다, 할 예정이다. 이런 보도를 접하고서 갑자기 서울구치소에 한번 갔다 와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급히 갔다 왔습니다. 물론 박근혜 대통령을 배울 수는 없는 거죠. 그렇지만은 그래도 서울구치소 안에 살고 계시는 건물이라도 좀 보자라는 생각에서 부랴부랴 갔다 왔습니다. 또 태극기 집회 때에 그 사회를 보시던 손상대 교수, 그 양반이 서울구치소에서 수감 중이죠. 작년에 한번 제가 면회를 갔었습니다만 좀 마음이 너무 안 돼가지고 오늘 구치소에 가서 면회를 하고 왔습니다. 그 면회하기 전에 그 롯데그룹의 신동빈 회장이 제가 그 면회하는 방, 그 앞번호에서 그 죄수복을 입고 면회를 하더군요. 신동빈 회장이 면회를 하고 있는 모습이 그 문에 그 유리창으로 보였습니다. 그 주변에 있던 사람들이 롯데 신동빈 회장이 지금 면회 중이다라는 이야기를 하면서 박근혜 정권 때 그 사드 배치 부지를 롯데그룹에서 그 롯데 골프장으로 내놓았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보복으로 저런 시련을 겪고 있다. 그런 이야기들을 그 주변에 있던 사람들이 웅성거리면서 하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누구도 어느 지역에서도 선뜻 사드 배치 그 부지를 내놓으려고 하지 않을 때에 사실 롯데그룹에서 그 골프장을 내놓은 것, 이건 정말로 참 고귀한 애국적인 참 행위랄까, 그 헌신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 참 이렇게 힘든 참 감옥 생활을 하게 되는 그 모습을 보면서 대한민국이 정말 어디로 가고 있는지 아주 참 무거운 마음이었습니다. 그 서울구치소 앞에서 역사의 진정한 승자는 과연 누가 될 것인가 라는 제목으로 칼럼도 녹화하고 돌아왔습니다. 여러분, 구독 버튼 누르시지 않은 분들 꼭 좀 눌러주셨으면 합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네. 윤창중 칼럼세상 TV는 시청자 여러분의 자발적인 구독료 납부와 도서 주문으로 운영됩니다. 윤칼세 TV의 올곧은 목소리, 여러분의 성원이 필요합니다. 새 책 칼춤이 나왔습니다. 노란 완장찬 문위병들의 피비린내 나는 칼춤, 정치 보복은 현재 진행형입니다. 여러분에게 필독을 권합니다. 윤창중이 피를 토하듯이 써온 세 권의 책, 윤창중의 고백 피정, 2017년 12월 운명도 절찬리에 판매 중입니다. 구독료 납부와 도서 주문은 010-8881-4649로 연락 바랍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윤창중입니다. 지금 제 뒤로 보이는 저기가 서울구치소입니다. 박근혜 대통령께서 11개월, 얼마 안 있으면은 근 1년이 다 되도록 구속 수감 중인 서울구치소를 제가 찾아왔습니다. 저 개인적으로 박근혜 대통령을 결코 잊어서는 안 된다는 생각에서 오늘 아침에 서울구치소에 왔습니다. 물론 박근혜 대통령을 면회할 수도 없는 상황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서울구치소를 다시 찾게 된 것, 지난해 한번 제가 왔습니다만 다시 한번 찾아오게 된 것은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박근혜 대통령을 결코 잊을 수 없다, 잊어서는 안 된다는 생각, 그런 생각에 가득 채워진 그러한 생활을 해왔기 때문입니다. 저는 이 서울구치소 앞에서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과연 역사의 진정한 승자는 누가 될 것인가? 후대 대한민국을 살아가고 있는 국민들은 과연 역사 속에서 문재인 씨와 박근혜 대통령 두 분 간에 누구를 진정한 역사의 승리자로 기억하고 기록할 것인가 하는 문제에 저는 깊은 생각을 해봤습니다. 조선의 군주 영조가 자신의 아들이고 자신이 세자로 책봉했던 사도세자를 그야말로 엄청나게 뜨거웠던 여름에, 한여름에, 그러니까 음력으로 5월이죠. 한여름에 뒤주에 가둬가지고 8일 동안 가둔 끝에 자신의 아들이자 조선의 다음 세대를, 옥새를 가져갈 사도세자를 죽게 만들었습니다. 조선의 역사 속에서 영조와 사도세자, 그것은 조선이 망할 때까지, 그리고 지금 대한민국이 유지되고 있는 이 순간까지도 많은 국민들은 기억 속에 간직하고 있습니다. 영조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도세자가 죽은 날 나는 날아가는 하루살이 벌레도 죽이지 못하는 성격이다.
나는 땅 위에 개미가 걸어갈 때 그 개미가 내 발에 짓밟힐 것 같아가지고 그 개미를 나는 피해서 가는 사람이다 라고 자신의 인간성, 그 인간성이 얼마나 인간적이고 철학적이고 하는 그러한 품성인가를 기록에 남겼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내 아들 사도세자를 뒤주에 가두어 죽일 수밖에 없었다. 그것을 부각하기 위해서 영조는 자신의 인간성을 호소하려 했습니다. 마찬가지로 지금 문재인 씨는 박근혜 대통령을 11개월 동안 감옥에 가둬두고 그리고 법률적인 객관적 증거, 법률적 증거, 박근혜 대통령이 법률적으로 어떤 잘못을 저질렀는가에 대한 그 범죄 사실에 대한 검찰 수사, 특검 수사도 전혀 이루어지지 않은 상태. 그 상태에서 국회에서 소위 말한 대한민국 이 쓰레기 언론들이 만들어낸 그 시궁창 같은 의혹의 더미들, 그 더미들을 갖고 만들어낸 탄핵 의결서로 박근혜 대통령을 탄핵시켰습니다. 그리고 이 말도 안 되는, 도저히 법률적으로 성립될 수 없는 국회의 탄핵 의결서를 바탕으로 헌법재판소에서는 전원일치 파면이라는 인민재판을 가했고, 대한민국 검찰과 박영수 특검은 박근혜 대통령이 도저히 자유세계로 나올 수 없도록 꽁꽁 3중, 4중, 5중 그 이상으로 올감했습니다. 그래서 문재인 씨는 정권을 마침내 차지하는 데 성공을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문재인 씨는 평화를 말합니다. 온정을 말합니다. 사람다운 세상, 사람이 사는 세상, 사람이 먼저다라고 외치고 있습니다. 조선시대의 영조를 떠올리게 합니다.
사도세자가 8일간 그 뒤주 안에 갇혀있을 때에, 그 뒤주에 들어갔을 때에 가장 먼저 사도세자를 풀어달라고, 사도세자를 풀어달라고 애걸했던 그 신하를 처벌해야 된다고, 그러니까 사도세자를 구해내야 된다고, 이 살려내달라고 호소했던 그 신하를 처벌해야 한다고 영조에게 간청했던 사람이 여러분 누군지 아십니까? 사도세자의 장인입니다. 장인. 사도세자의 장인이고 당시 좌의정이었던 사람. 엄청난 공포감 속에서 누구도 사도세자를 살려내야 된다, 살려달라고 영조한테 말하지 못했습니다. 사도세자는 무려 14년 동안 영조가 유고할 것에 대비해서 당시 조선에서 운영됐던 소조의 소조, 그 소조의 임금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소조에 참여했던 그 14년 동안, 물경 14년 동안 참여했던 신하들 누구도 사도세자를 살려달라고, 살려내야 된다고 누구도 영조에게 간청할 수 없었습니다. 어쩌면 그렇게 영조와 사도세자의 그 비극은 지금 박근혜 대통령과 친박계 누구도 박근혜 대통령을 위해 싸우지 않고 있는, 누구도라고 하면 어폐가 있는 거죠. 김진태 의원이나 조원진 의원과 같은 극소수를 제외하고는 모든 친박계는 배신을 했습니다. 그리고 사도세자가 일주일이 지난데도 불구하고 그 뒤주 안에서 신음을 하면서 목숨을 유지하자 그 뒤주에 구멍이 나 있기 때문에 사도세자가 호흡할 수 있으니 그 구멍을 막게 해야 된다라고 영주에게 귀띔한 사람이 바로 사도세자의 장인입니다. 그러나 사도세자가 죽은 이후에 조선이 망할 때까지, 그리고 지금까지 한반도에 살아가고 있는 국민들은 영조를 진정한 승자라고 평가하지 않을 겁니다. 사도세자가 비록 비참한 최후를 맞이했지만 지금 이 땅에 살아가고 있는 대한민국 국민들은 사도세자를 향해서 무한한 애정과 동정을 갖고 있습니다. 영조와 사도세자 간의 그 처절했던 권력투쟁 속에서 진정한 역사의 승자는 사도세자라고 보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검찰 구형이 29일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문재인 검찰은 대한민국 헌법과 법률이 허용하는 최대의 형량을 구형할 것으로 예측해도 결코 무리가 아닐 겁니다. 왜 그러냐? 문재인 정권의 정통성, 문재인 정권의 정통성의 그 뿌리는 바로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인민재판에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검찰에서는 박근혜 대통령을 단군 이래 가장 부도덕하고 가장 무능력한 그러한 주군으로 폐주로 만들기 위해서 이번 검찰 구형에서 엄청난 그 비리의 저장소를 또다시 공개하면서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인민재판, 난도질, 생매장을 이어갈 것입니다. 그래서 박근혜 대통령은 또 한 번 엄청난 불명예의 늪에 빠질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역사의 눈으로 박근혜 대통령의 시련을 지켜봐야 됩니다. 진정으로 우리 다음에 살아갈, 이 대한민국에서 살아갈 후손들이 누구를 진정한 역사의 승자로 평가할 것인가? 그 해답은 이미 나와 있다고 저는 확신합니다.
박근혜 대통령은 개인적으로 이 엄청난 시련을 견뎌내면서 다시 한번 박근혜를 국민 여러분에게 설명할 수 있는 그러한 시련을, 그 시간을 가져야겠습니다. 저는 박근혜 대통령에게 강력하게 저는 권유하고 싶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은 자신에게 이 덮어 쓰여진 그 엄청난 누명을 박근혜 대통령 스스로 걷어내는 그러한 대장정에 나서야겠습니다. 그럴 때 박근혜 대통령을 사랑하는 대한민국 보수 우파는 박근혜 대통령을 향해서 정말 상상할 수 없는 성원과 지지를 보낼 것으로 확신합니다. 오늘 서울구치소를 방문한 김에 태극기 집회에서 사회를 보다가 서울구치소에 구속 수감 중인 손상대 사회자, 손상대 교수를 면회하는 그러한 시간을 가졌습니다. 여러분, 사랑하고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해외 동포 여러분, 모든 것은 지나가게 되어 있습니다. 정치는 양지가 음지 되는 것이고 음지가 양지가 되는 것입니다. 이 시련기를 우리가 견뎌내다 보면 우리에게도 양지의 날이 반드시 올 것입니다. 그때까지 우리 모두가 두려워하지 말고 담대하게 이 시련기를 헤쳐나가야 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